자, 수업 시작하자. 파치파치.
자, 오늘 수업 시작할게요. 파치파치. 이 사역수동 내가 아까 수정하면서 봤는데 별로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쉽게 따라할 수 있으니까 어, 제일 많이 헷갈리는 애거든. 왜냐면 우리 저번에 배웠던 수동, 그 다음에 사역형, 그 다음에 뭐 이런 거를 같이 하는 뭐 사역수동, 요게 좀 생각보다 어렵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중간에 틀 생각도 하지 마. 알았냐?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봐봐. 오늘 목차야. 큐 클래스 일 번 사역수동형이 뭔지, 우리 항상 그랬듯 소, 사, 사역수동형이 뭔지 어떻게 해석하면 좋은지 그거 먼저 할 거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사역수동형 만드는 법 할 거고, 그 다음에 사역수동문, 이제 그 사역수동을 이용한 문장 만들기, 그 다음에 사독수, 사역수동형의 축약이라고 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역수동이 있는데 어, 이거를 뭐 우리가 이제 이 번에서 바꾸는 법을 할 거잖아. 사역수동형으로 동사를 바꾸는 법을 할 건데 그 바꾼 사역수동보다 좀 더 그게 좀 길이가 길어지거든. 수동을 바꾸면은 수동, 사역수동으로 바꾸면. 그래서 그걸 조금 더 줄여보고자 다른 식으로 얘기하는 방법을 이제 축약시켜서 얘기하는 방법이 있다고 해서 그것까지 알아볼 거예요. 첫 번째, 사역수동은 사역에 수동을 추가하여 상대방의 의지에 의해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쓰는 표현이라고 했어요. 우리 사역도 배웠고 수동도 따로 배웠어. 근데 요 두 개가 합쳐진 거. 그래서 요 두 개가 합쳐져서 상대방의 의지에 의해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쓰는 표현. 내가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상대방이 강제로 뭔가를 시켜서 억지로 어떻게 해서든 하지 않으면 안 됐다는 그런, 그런 표현을 쓰는 거야. 행동을 하긴 했는데 내가 하고 싶어서가 아닌 어, 다른 사람이 시킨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두 개가 같이 나온대요. 수동이랑 사역이랑 두 개 같이 붙어서 나온다고 했어. 한번 볼까? 나니나니 사, 갈로 열고 사가 들어가고 라레르, 세, 아, 사세라레르라고 되어 있어요. 사세라레르.
이게 뭐야? 옆에 해석 보이죠? 억지로 무엇 무엇 하다, 어쩔 수 없이 무엇 무엇 하다 라고 돼 있는, 되어 있는데 여기에 나오는 이 사, 가로친 사는 어떤 의미로 괄호가 되어 있냐면 보통은 뭐뭐 하다 하잖아. 하다가 원래 원형이 뭐야? 스루이잖아. 스루, 하다, 어쩔 수 없이 뭐뭐 하다 이런 설명을 편하게 하려고 그냥 앞에 사, 사를 붙인 거야. 스루가 변형하는 이 형태를 붙여서 그냥 세라레르 뒤에 이렇게 같이 온 거예요. 그래서 억지로 무엇 무엇 뭐뭐 다 어쩔 수 없이 무엇 무엇 어, 무엇 무엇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그거를 사 갈로친 거 포함하면 억지로 무엇 무엇 하다 어쩔 수 없이 무엇 무엇 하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그럼 예문 한번 봅시다. 사케오 노무. 그렇지. 술을 마시다. 근데 얘 봐봐. 얘는 지금 누구의 의지로 술을 먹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 본인의 의지로 얘기를 하는 거야. 본인의 의지로 술을 마시다. 능동문이에요. 자기 자신이 마시는 거야. 근데 그 밑에 거 보자. 사케오 노마세르 라고 되어 있어요. 사케오 노마세르. 마시게 하다라는 표현이에요. 마시게 하다. 어어. 술을 마시게 하다. 누구한테 술을 마시게 하는 거야. 내가 누구에게 술을 마시게 하는 거. 그래서 얘는 어, 술을 마시게 하다인데 어떻게? 사역문이에요. 남을 마시게 하는 거야. 아까 능동문 자신이 마시는 거랑 다르게 후배가 새로 왔는데 후배한테 술을 마시게 하는 거야. 그래서 술을 마시게 하다. 사역문이에요. 남을 마시게 하는 거. 자, 그러면 오늘 배우는 거 어, 한번 해석만 한번 자, 잠깐 보면 사케오 노마세 라레루라고 했어. 사케오 노마세 라레루라고. 여기서 보면 세루랑 라, 라레, 레루가 같이 붙은 거야. 세루, 레루. 이게 그래서 앞에 붙은 게 보면은 얘는 사역인 것 같은데 얘는 뭐예요? 수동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배우는 사역수동 해가지고 오늘 배우는 거야. 술을 마시기 싫었는데 누가 마시라고 해서 억지로 마셨다. 그렇지. 어쩔 수 없이 술을 마시게 시키다? 아니 아니. 어쩔 수 없이 술을 마셨다, 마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는 지금 과거형이 아니니까 마시다가 되는 거지. 어쩔 수 없이 술을 마시다 라고 이렇게 되는 거야. 할 수 없이 술을 마시다. 사역수동문이라고 했어요. 오늘 배우는 메인이지 얘가. 자신이 억지로 마시다. 부장님이 권해서 어쩔 수 없이 술을 마셨다. 그 다음에 어, 과장님이 억지로 말을 해서 술을 마셨다. 할 수 없이 술을 마시다. 뭐 그런 뜻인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이제 사역에 대해서 한번 봤잖아요. 이번에는 사역, 이제 사역수동을 아까 이제 봤는데, 사역수동형을 이제 만드는 법을 같이 알아야겠지. 그래야 써먹을 수 있겠죠. 만드는 법 처음에 뭐야? <clears throat> 사역형, 사, 사세루의 수동의 조사, 라레루를 붙인다 라고 했어. 그럼 우리 아까 봤을 때 사세라레루라고 했잖아. 얘 가만히 보면 이 사세루 자체가 뭔가 굳이 취급을 하자면 이 그룹처럼 느껴지지 않아요? 루 앞이 에단이야. 그래서 얘랑 얘를 붙이려면 세루 여기에 루를 떼고 라레루를 붙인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냥 변형해. 이게 이것조차도 어려우면 그냥 이렇게 막 해석해서 생각하지 말고 그냥 사세라레루라고 끊임없이 외워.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일 그룹 동사 먼저 볼게요. 어미를 아단으로 바꾸고 세라레루를 붙인다라고 했어. 어미 어떻게 한다고? 아단으로 바꾸고 세라레루를 붙인대. 일 그룹이에요. 첫 번째, 카쿠라는 단어가 있어. 카쿠. 얘 쓰다라는 동사예요. 일 그룹 동사. 얘를 사역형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 일 그룹 동사 사역형 바꾸는 방법. 어미를 아단으로 바꾸고 세루를 붙인다. 카쿠, 카키쿠케고라는 쿠 우단에 있는 거를 카, 카, 아단에 있는 카로 바꾸고 카카, 그 다음에 세루를 붙이기만 하면 돼요. 어렵지 않아 하나도. 그래서 얘는 가카세루가 되는 거지. 가카세루. 쓰게 하다. 그렇지. 사역형으로 바꾸면 쓰게 하다인 거지. 자, 그러면 이제 드디어 오늘의 핵심 사역수동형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일 그룹 동사 카쿠를 사역수동형으로 바꾸면 가카세라레르. 좋아요. 자, 그렇게 하는 거지. 왜? 아단으로 어미를 아단으로 바꾸고 세라레루를 붙여야 하니까 아까 이 사역형에서 뒤에 아단으로 바꾸고 세루 붙인 것처럼 얘는 수동까지 붙여서 가카세라레루라고 하고 해석 어떻게 할까? 억지로 쓰다, 어쩔 수 없이 쓰다. 그런 식으로 할 수 있죠. 얘 보면 억지로 쓰다 혹은 어쩔 수 없이 쓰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단어 가보자. 하나스라는 단어가 있어. 하나스라는 동사. 얘 뭐야? 말하다, 이야기하다 이지만 이야기하다라고 많이 외워두라고 했어. 사역형으로 어떻게 바꾼다고? 하나사세르라고. 어, 그렇지. 하나사세르. 아단으로 바꾸고 끝에 어미를 아단으로 바꾸고 세르를 붙이니까 하나사세르라고 해서 이야기하게 하다. 자, 근데 이거를 사역수동형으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어떻게? 아단으로 바꾸고 사, 아니, 세라레루를 붙인다. 요렇게 해서 하나스를 가지고 하나사세라레르. 자, 그래서 하나사세라레르 이러면 해석이 어떻게 될까?
어, 억지로 말하다. 어, 억지로 이야기하다. 이렇게 되는 거지. 억지로 이야기하다. 억지로 이야기하다. 이렇게 해서 어쩔 수 없이 이야기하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 다음 단어 봅시다. 어, 待つ라고 있어요. 待つ.待つ. 기다리다 하겠지. 이거 사역형으로 어떻게 바꿔? 아단으로 부, 바꾸고 せる를 붙인다. 어, 待たせる. 그렇지. 待たせる. 그러면 해석은 어떻게 한다? 待たせる의 해석은 어떻게 해요? 기다리게 하다. 그렇지, 그렇지. 내가 늦어서 누군가를 기다리게 하다. 뭐 이렇게 되는 거지. 어, 기다리게 하다. 待たせる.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사역수동으로 한번 만들어 보자. 待たせられる. 어, 그렇지. 待たせられる. 이거 뭐야? 待たせられる 해석. 억지로 기다리다. 어, 그렇지. 억지로 어, 어쩔 수 없이 기다리다. 자, 어쨌든 다음 거. 지금 遊ぶ가 있어요. 遊ぶ. 어, 遊ぶ. 놀다 이잖아. 얘 사역형으로 어떻게? 자, 그래서 遊ばせる 나왔어. 遊ばせる. 이거는 놀게 하다라는 어, 사역형 놀게 하다. 애, 애들을 밖에서 놀게 하다. 어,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겠지. 遊ぶ 가지고 사역수동형 한번 만들어 봅시다. 그렇지. 遊ばせられる. 억지로 놀다. 그렇지. 억지로 어쩔 수 없이 놀다가 되는 거지. 자, 여기에 보면 読む가 있네. 읽다가 있어요. 읽다. 읽다를 사역형으로 만들어 보자. 読ませる. 그렇지. 読ませる. 해석 어떻게 할래? 읽게 하다. 読ませる. 어, 읽게 하다. 그럼 사역수동 가보자. 그렇지. 読ませられる라고 하고 억지로 읽다. 그러니까 그렇게 억지로 어쩔 수 없이 읽다. 자, 그 다음 거. 乗る, 乗る가 있네. 乗る. 타다잖아. 사역형 어떻게? 乗らせる, 乗らせる. 어? 타게 하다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얘 사역형 수동형, 사역수동으로 어떻게 만들어? 乗らせられる. 그렇지. 乗らせられる. 억지로 타다. 그렇지. 어쩔 수 없이 타다. 일 그룹 동사 어미를 아단으로 바꾸고 せられる를 붙인다. 그리고 여기서 단 우로 끝나는 어미가 우로 끝나는 동사는 어, わ로 바꾸고 어미를 わ로 바꾸고 せられる를 붙인다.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이 그룹을 한번 봅시다. 이 그룹 어미 る를 떼고 させられる를 붙인다. 뭐야? 그럼 아까 거랑 뭐가 틀려? せられる가 아니라 이 그룹은 させられる. さ를 앞에 붙인대. 그냥 せられる 아니라 させられる를 붙인다. 자, 그럼 예문으로 한번 봅시다. 기본형 見る가 있어요. 見る만 보면 그렇게 반가울 수가 없어. 간단해 보이거든. 자, 보다라는 見る라는 동사예요. 見る.
얘 사역형으로 어떻게 만들래? 어, 見させる죠. 見させる. 어, 보여주다가 되는 거야. 보여주다. 어떻게? 이 그룹, 아까도 사역형 했지만 이 그룹은 어떻게? 미, る를 떼고, 어, る를 떼고, 어, させる를 붙이면 되는 거야. 그러면 見させる가 되는 거지. 보게 하다가 되는 거고. 자, 그러면은 이거 사역수동으로 어떻게 바꿀래? 어, 그렇지. 見させられる. 간단해. 어미 る를 떼고 させられる만 붙이면 되는 거예요. 어, 見させられる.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럼 해석 어떻게 할래? 억지로 보다. 그렇지. 봐버렸다 이렇게 하면 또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야. 그냥 억지로 보다. 어, 어쩔 수 없이 보다. 어, 이렇게 해석하면 돼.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거. 食べる. 왠지 食べる도 쉬워 보인다. 먹다가 나왔어요. 이거를 사역형으로 어떻게 만들래? 食べる.食べさせる. 그렇지. 사역형으로 만들면은 る를 떼고 させる를 붙이면 된다고 했잖아요, 여러분. 여기 예문도 나와 있잖아, 앞에. 얘랑 똑같이 고쳐주면 되는 거지. 같은 이 그룹 동사니까. 그래서 食べる에서 る를 떼고 させる만 적으면 되는 거지. 어, 食べさせる. 해석하면 어떻게 해? 먹게 하다. 그렇지. 먹게 하다가 되는 거지. 먹게, 먹게를 하다. <laughs> 어, 먹게 하다. 자, 그러면 사역수동 한번 가봅시다. 사역수동. 그렇지. 食べさせられる. 그렇지, 그렇지. 어려울 거 하나 없어요. 그렇지. 食べさせられる. 쉬워, 쉬워. る만 떼고 させられる를 붙이기만 하면 되거든. 자, 그러면 이거 해석은 억지로 먹다요. 아, 야채 먹기 싫은데, 어, 억지로 먹다. 그때 쓰는 거. 자, 그럼 마지막 단어, 調べる라는 기본형 단어가 있어요. 이거 뭐라고 해석해? 調べる. 어, 찾다, 조사하다, 이런 말이에요. 調べる. 찾아볼게, 내가 한번 조사해볼게, 내가 한번 찾아볼게, 이렇게 얘기할 때 調べる를 쓰죠. 여기에서 그러면 사역형으로 어떻게 바꿀까? 調べる에서. 그렇지. 調べさせる,調べる에서 る를 떼고 させる만 붙이면 되잖아. 그럼 해석은 어떻게 할래요? 조사하게 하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럼 얘를 사역수동형으로 바꿔봅시다. 調べさせられる. 그렇지. 調べさせられる. 좋아요. 調べさせられる. 겁나 길지만 어쨌든 얘가 정답이야. 調べさせられる. 이러고 또 해석은 어떻게 해? 억지로 조사하다. 그렇지. 억지로 조사하다. 어. 억지로 어쩔 수 없이 조사하다. 자, 그리고 마지막 남은 거 상그룹 동사, 상그룹 불규칙 동사, 상그룹 불규칙 동사 딱 두 개밖에 없다고 했어요. 얘네 둘만 외워두자. 뭐라고? 来る, 오다 라는 来る가 있어. 얘 사역형 어떻게? 来させる 정답. 来させる죠. 来させる. 그렇지. 来させる라는 거 바꾸는 법 몰라도 해석은 할 수 있잖아. 사역형으로 어떻게? 오게 하다. 그렇지. 오게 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자, 그러면 사역수동으로 하면 어떤 걸까? 사역수동은 来させられる예요. 来させられる.
어, 来させられる. 야, 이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외우라고 했어. 어떠한 그런 게 없어요. 어떠, 어떠한 그 뭐, る를 떼고 させられる가 아니라 얘는 くる에서 벌써 こ로 바뀐 것부터 어떻게 설명할 방법이 없지. 그냥 딱 두 개밖에 없는 삼그룹 불규칙 동사니까 여러분들 그냥 외워. 어, 어쩔 수 없어. 음, 来させられる 억지로 오다 인 거지. 억지로 오게 하다 아니라 억지로 어쩔 수 없이 오다. 자, 그 다음은 나머지 하나밖에 없어. する. 얘는 하다입니다. 얘를 사역형으로 어떻게 해? させる. 그렇지. 완전 쉬워. させる예요. させる. 오게 하다가 아니라 어, 하다의 사역형은 させる. 이건 뭐야? 어, 하게 하다. 이거 또 하게 하다 뭐야? 시키다. 뭐 이렇게 되잖아. 시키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사역수동은 させられる 그냥 그대로야. させられる. 요것만 하면 돼. させられる. 이게 그냥 하다의 사역수동형이에요. させられる. 요거 외워보자. させられる. 억지로 뭐뭐 하다. 자, 요렇게 지금 일 그룹, 그 다음에 이 그룹, 삼 그룹 불규칙 동사까지 세 개 다 봤어요. 같이. 자, 그러면 여기까지 수동형 만들기까지 봤어요. 이제는 수동형으로 만들어진 문장을 볼 거예요. 문장 보면서 수동형에 대해서 좀 더 이해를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럼 보면 사역수동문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거 한번 봅시다. 사역수동문이라고 하는 거, 사역수동에는 기본적으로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어떤 일이 발생했다는 의미가 바탕에 깔려 있다. 해석할 때 직, 적절한 의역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해석할 때 적절한 의역이 필요하대. 직역을 하지 말고. 자, 그러면은 한번 봅시다. 곤란함을 나타내는 사역수동문이라고 했어요. 곤란함을 나타낸대요. 어떤 걸까? 嫌だと言ったのに母に病院へ行かされられ、行かせられた라고 되어 있어. 嫌だと言ったのに母に病院へ行かせられた라고 해석 한번 해볼까? 어, 싫다고 했는데 엄마가 병원에 데려갔다. 嫌だ, 어, 싫다라는 뜻이에요. 嫌だ. 싫다고 했는데 엄마 때문에 어, 엄마가 병원에 가게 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싫다고 말했는데도 어머니가 병원을 가게 했다. 자, 그 다음, 그 다음 문장 한번 볼게요. 昨日の飲み会でお酒をたくさん飲まさ、飲ませられて頭が痛い라고. 昨日、昨日の飲み会でお酒をたくさん飲ませられて頭が痛い. 술을 たくさん飲ませられて 어, 억지로 누군가 억지로 나에게 술을 먹여서 머리가 아프다라는 뜻인데 이거를 적절하게 의역을 해서 보면 이렇게 어제 회식에서 술을 억지로 많이 마셨더니 머리가 아프다라고 어, 억지로 누군가가 마시게 했지만 마신 건 나잖아. 그러니까 억지로 많이 마셨더니 머리가 아프다. 억지로라는 말이 그런 상대방이 억지로 하게 했다. 아니면 내가 내 자신한테 이렇게 좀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아 억지 부려서 좀 먹었더니 이런 뜻도 될 수는 있겠지만 일단은 어, 곤란함을 나타내는 사역수동문으로 보면 어, 억지로 누가, 누군가 먹여서 이렇게 됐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제 회식에서 술을 억지로 많이 마셨더니 머리가 아프다라고. 마지막 하나 한번 보자. 私は野菜が嫌いでしたが、よく母に野菜を食べさせられまし、食べさせられました라고. 다시 한번 私は野菜が嫌いでしたが、よく母に野菜を食べさせられました라고. 어, 嫌い, 싫다. 근데 뒤에 でしたが가 붙여서 싫었지만 이라는 뒤에 이제 싫었지만 가가 붙으면 뒤에 역접 온다고 했어. 그래서 싫었지만 よく 자주 혹은 잘 어, 엄마는 야채를 먹였습니다. 억지로 먹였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나는 채소를 싫어했지만 자주 어머니가 억지로 야채를 먹게 했습니다. 이렇게 해석되는 거죠. 지금 딱 봐도 여러분들 이게 어, 대충은 무슨 뜻인지 알고 있지만 한번 이제 한국말로 해석하려고 하면은 여러분들 잘 안 나오죠. 그러니까 그렇게 된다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이런 문장 외울 때, 사역수동 외울 때는 이런 식의 의역도 같이 외워주는 게 좋다고 했어요. 두 번째, 자연 발생적인 감정을 나타내는 사역수동문이라고 했어요. 자연 발생적인 감정을 나타내는 사역수동문. 뭔지 한번 볼까? 뭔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어. 한글이 더 어렵지. 자, 근데 이거 봐봐. 楽しめる映画もいいが、時には考えさせられる映画もいい라고 했어요. 여기 させられる 사역수동 여기 들어갔어. 즐길 수 있는 영화도 좋지만 가끔은 생각하게 해주는 영화도 좋아. 考えさせられる라고 해서 考える라는 생각하다라는 어, 동사를 어떻게 考えさせられる라고 했네. 이 그룹 동사니까. 자, 考えさせられる 생각하게 하는 영화도 좋다. 이렇게 되는 거지. 어? 생각하게 만드는 영화도 좋다. 요렇게. 그럼 즐길 수 있는 영화도 좋지만 때로는 생각하게 하는 영화도 좋다. 자, 그럼 다음 예문 한번 봅시다. あの店は料理だけではなく接客にも感心され、 에, 感心させられます라고 했어요. 다시 あの店は料理だけではなく接客にも感心させられます라고. 저 가게는 요리뿐 아니라 어, 그 가게는 요리뿐 아니라 접객에도 어, 관심 받고 있습니다. 어, 接客にも感心させられます라고 했는데 이게 관심이 아니라 무슨 말이냐면 어, 감탄에 가, 그 감탄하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접객하는 것도 보니까 우리가 일본에 가면 일본에는 아 뭐 いらっしゃいませ 뭐 이런 것도 많이 하고 되게 막 무릎 꿇고 주문 받고 이런 그 접, 접대 서비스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거. 그런 거를 얘기를 하는 건데 거기에도 어 되게 감탄하게 된다라는 말을 여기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해석해보면 저 가게는 요리뿐 아니라 접객에도 감탄하게 됩니다라고 여기가 말하는 것처럼 생각하게 된다 하는 것처럼 감탄하게 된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실 수 있어요. 그 다음은 뭘 보냐면 사, 사역수동형의 축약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 지금 させられる 등등 얘네 너무 좀 길잖아요. 그래서 일본 사람도 사람인데 어, 일본말 너무 길면 줄여서도 얘기를 하잖아. 그래서 사역수동형의 축약이라는 거는 조금 더 이렇게 긴 문장을 조금 줄여서 회화스럽게 하기 위해서 이제 좀 축약이라는 걸 써서 줄이는 건데 어떤 룰이 있어요. 얘도. 그 룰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사역수동형의 축약 조건, 룰, 어, 그렇지, 조건. 수동형의 축약 조건으로는 일 그룹 동사일 경우 일 그룹 동사만 된다고 하는 거야. 다시 한번. 우리 아까 일 그룹, 이 그룹, 삼 그룹까지 다 봤는데 일 그룹만 되는 거야. 일 그룹만. 일 그룹만 되는 거. 그 다음에 일 그룹 동사라도 기본형이 스로 끝나지 않는 동사. 일 그룹 동사 뭐 있어? うつる, ぬぶむ, く, 구, 스가 있잖아. 스 빼고 나머지 うつる, ぬぶむ, く, 구까지만. 이해가지? 그런 것만 축약이 가능한 거예요. 자, 이 조건, 두 가지 조건에 해당하는 동사는 아단 플러스 される로 축약할 수 있다 했어.
얘네, 얘네 지금 뭐였어? 원래 사역수동형의 그 사역수동형 만들 때 일 그룹 동사 어떻게 바꿔요? 아단으로, 어미를 아단으로 바꾸고, 아단으로 바꾸고, 세라레루를 붙인다. 근데 뭐야? 원래 이 조건에 해당하는 거, 그 아단 말고, 아니, 아단으로 바꾸는 거 말고, 마지막 어미가 우로 끝나는 것들은 아단이 아닌 와로 바꾸고 세라레루를 붙인다라고 했어요. 근데 어쨌든 그런 것들, 원래는 그렇게 바꿔야 되는데, 이번에는 축약으로 이제 회화할 때는 축약으로 얘기할 수 있대. 조건이 일 그룹 동사일 것, 일 그룹 동사라도 기본형이 스로 끝나지 않는 동사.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바꾼다고? 아단 플러스 사레르로 축약할 수 있다. 자, 그러면은 실제 회화에서는 축약하여 사용하는 경우가 더 많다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보면 기본형 우타우, 우타우 여러분 지금 이거야. 어, 노래 부르다. 그렇지. 우타우 노래하다가 어, 사역형은 우타와세르. 그렇지. 얘도 똑같아. 우로 끝났으니까 어미가 우로 끝나는 것들은 와로 바꾸고 뒤에 사역형 만드는 세 룰을 붙여주기만 하면 되지. 우타와세르. 그렇지. 그렇게 하면 뭐야? 해석할 때 어떻게 할래? 우타와세르. 어, 노래 시키다, 노래하게 하다, 노래 부르게 하다. 좋아요. 그렇게 할 수 있지. 노래 시키다 라고. 얘는 사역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사역수동은 어떻게? 아까 얘기했지. 우타와 세라레르. 예, 원래대로 하자면 세라레르를 붙인다고 했잖아. 우타와 세라레르. 이게 너무 길어요. 이거 너무 막 얘기하려면 회화하려고 하면 지금 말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내 의사를 전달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어? 얘를 가지고 막 한참을 우타와 세라레르 막 이렇게 지네들도 헷갈린단 말이야. 그래서 얘는 해석은 똑같아. 어, 억지로 노래하게 되다가 되는데 축약으로 하면 우타와사레르라고 된다고. 우타와사레르. 얘는 똑같이 억지로 노래하게 되다라고. 자, 그럼 예문으로 한번 볼게요. 자, 子供の時私はよく兄に泣かせられました라고. 다시 子供の時私はよく兄に泣かされました。泣かせられました。泣かせられました 이거를 축약형으로 먼저 바꿔볼까? 泣かせられました 얘를. 그렇지. 泣かされる泣かされました 요렇게 되는 거지. 泣かされました. 그렇지, 그렇지. 자, 그러면 子供の時私はよく兄に泣かされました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 그럼 해석은 어릴 적 나는 형 때문에 자주 울었습니다. 요렇게 해석이 가능한 거고. 자, 그 다음 거.
事故があったので電車の中でさんじゅっぷんも待たせ、待たせられ、待たせられた라고. 어, 待たせられた 요거를 어떻게 축약형으로 바꿔보자. 待たせられた. 음, 그렇지. 待たされた.待たされる이니까 待たされた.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待たされた. 자, 그러면 이제 나왔으니까 전체 해석 들어갑시다. 事故があったので電車の中でさんじゅっぷんも待たされた。事故があったので電車の中でさんじゅっぷんも待たされた。 해서 사고가 나서 전철 안에서 삼십 분이나 기다려야 했다. 일본어로 들었을 때, 아, 요게 사역수동이 어떤 뜻으로 이제 뭔가를 당하거나 아니면 억지로 뭔가를 하지 않으면 그런 뉘앙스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구나 하는 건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단지 뭐다? 우리는 한국어가 <laughs> 좀 딸리기 때문에 얘를 의역할 수가 없다. 어? 그렇지. 의역이 좀 힘들 뿐인 거지. 알아듣기는 알아듣잖아요. 근데 의역이 힘들다고 그냥 이것만 계속 보다가는 여러분 실력이 안 늘어요. 그래서 뭐다? 그냥 어? 뭐 의역도 의역한 거를 같이 보던가 아니면 의역하는 연습을 계속 하는 거. 그냥 모른다고 냅두면은 나중에 이제 일본어 나중에 실력이 쭉쭉 느는데도 한국말로 바꾸는 거 안 돼가지고 애들한테 창피당할 수 있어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파치파치 오늘 수업 수고하셨어요. 파치파치.